이따금씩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 아, 내가 될 수 있을까? <laughs> 그만둘까? 이런 생각도 들고.
그게 4월달, 5월달에 슬럼프 올 때 제일 그래요.
5월이나 6월에 민법이 떨어져 나가야 돼요. 합격권에. 근데 그걸 그때 못 끝내고 7, 8월에 하면 8월이면 시험 보기 90일 전이에요.
네.
그럼 2차를 하라고 해도 놓으시는 거예요. 그래서.
둘 다 합격을 1, 2, 4 다 잘 하고 싶으니까. 그런데 이제 과목이 6과목이다 보니까 뭐 공부를 준비할 때 이제 비중을.
민법이 언제 나가 떨어지느냐, 이게 언제 부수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. 동차 합격.
슬럼프라는 게 항상 이게 오다가 중간에 한 번씩 오잖아요. 그때는 좀 쉴 땐 좀 쉬어야 돼.
이제 내 통은 이만큼인데 물을 부었어. 그랬더니 <laughs> 민법으로 가득 채워놨는데 공법이 들어가려니까 이게 섞여요.
맞아요.
그죠?
선생님께서는 4월 이후에 해도 돼요. 뭐 제가 하라고 할 때 하세요 이러셨는데 심리적으로 이제 불안한 거예요.
불안하죠. 예, 엄청 불안하죠.
마음.
예.
그래서 그날 수업 끝난 날은 이거라도 좀 해야 되지 않나 막 이랬거든요.
시간이 그거 하나 듣는데도 어쨌든 간에 그 시간만 한 3, 4시간 걸리는데 필기까지 하고 이러면은 그러면은
네. 그 복습을 지금 하나도 안 하시잖아요. <laughs>
책을 보게 안, 그냥 동영상은 듣게 되는데 책 자체가 글이 눈에 <laughs> 안 들어와요.
잘 안 읽힐 거예요. 안 들어오지.
예.
읽으면서 내가 읽긴 읽었는데 다시 또 들어와서 읽고 있고 막 그런 상황.
네, 네.
그러니까 민법이라는 과목이 시스템을 만드는 거예요. 이럴 때는 이런 시스템으로 간다라는 시스템 과목이에요.
공법 같은 경우는 예습은 절대 하면 안 되는 과목인데 복습을 주로 해야 돼요. 근데 동영상으로 보는 복습이 제일 좋아.
복습을 충분히 하시는 분들이 합격을 하세요. 자신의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세요. 제 인생에 꼭 해보고 싶은 게 뭐냐면 정말 진정한 멘토링. 그리고 제가 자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끝까지 책임지는.
내가 오늘 이 파트를 봤는데 난 무슨 말인지 도저히 모르겠다. 그러면 제가 이걸 쉽게 설명을 다시 할 거예요.
그리고 5월달까지 끝내냐 못 끝내냐가 굉장히 중요한 척도예요. 그러니까 그 부분을 제가 계속 일정 기간별로 텀별로 확인하고 제가 멘토 역할을 계속 해드릴게요.
네. 네.
예.
2020년 10월 30일까지 제가 저도 많이 도와줄 테니까
일회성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계속 시험 볼 때까지
저 믿고 잘 따라오시면
꼭 합격시켜드리고 싶어요.
속이 성과 거둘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.
아주 뜻깊은 자리니까 우리 악수 한번
우리 한번 열심히 해보죠.
네.
하고. <laughs>
<laughs>